대한민국 부동산 정보를 빠르게 전하는 부동산 그래프입니다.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리며 오늘은 이십삼 년 삼월 기준 이전 한 달간 강원 속초시 아파트 중에서 하락액이 가장 큰 다섯 곳을 소개합니다. 오 위는 조양동 속초조양 휴먼빌 삼십일 평이 최고가 사억 천만 원에서 일억 천만 원 하락한 삼억 원입니다. 사 위는 조양동 속초 이 차 아이파크 삼십삼 평으로 오억 천만 원에서 일억 육천만 원 하락한 삼억 오천만 원. 삼 위는 조양동 속초 양우 내안의 오션스카이 삼십사 평이 육억 오천백만 원에서 이억 삼천삼백만 원 하락한 사억 천팔백만 원. 이 위는 동명동 속초 롯데 캐슬인더 스카이 삼십사 평으로 오억 구천칠백만 원에서 이억 삼천오백만 원 하락한 삼억 육천이백만 원. 일 위는 동명동 속초 디오션자이 삼십오 평이 최고가 팔억 이천이백만 원에서 삼억 오천칠백만 원 하락한 매매가 사억 육천오백만 원입니다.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